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모임에서 신나게 이야기했는데 돌아오는 길에 아, 괜히 말했나 하고 후회하는 기분이요. 괜스레 찜찜하고 왜 상대방이 불편해하는지 모르겠고 분위기가 어색해져서 당황스러웠던 적 말이에요. 아니면 내가 좋은 의도로 한 말인데 오해를 받아서 속상했던 경험이요. 여러분, 말버릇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매일 하는 말의 구십오 퍼센트가 우리 자신에게 다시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즉, 내가 뱉은 말이 나를 만든다는 거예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말버릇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심지어 좋은 사람인데도 말버릇 때문에 오해받고 관계가 어려워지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지혜로운 사람일수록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말버릇과 말을 정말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단 하나의 기술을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여섯 가지 원칙만 제대로 지켜도 여러분의 관계가 훨씬 편안해지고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자연스럽게 호감과 신뢰를 갖게 될 거예요. 그리고 결국 인생이 풀리기 시작할 겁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강력한 원칙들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첫 번째 원칙, 사생활을 함부로 말하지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사생활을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말은 했지만 후회했을 뿐 침묵을 후회한 적은 없다라는 말이 있어요. 정말 명언이죠. 친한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 나중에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 이야기가 다시 들려오는 거예요. 그것도 조금씩 왜곡되어서 말이에요. 저도 젊었을 때 이런 실수를 많이 했거든요. 특히 회식 자리나 동호회 모임에서 분위기가 좋아지면 평소에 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털어놓곤 했어요. 가족 문제라든지 직장 내 갈등이라든지 심지어 연애 이야기까지요. 그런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그 자리에서는 다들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면서 우리끼리만 알고 있자고 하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새 다른 사람들도 그 이야기를 알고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인간의 심리예요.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재미있는 이야기나 흥미로운 이야기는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어지는 게 본능이거든요. 물론 악의는 없어요. 그냥 자연스러운 인간의 모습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야기가 전해지는 과정에서 내용이 조금씩 바뀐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요즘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좀 있어서 라고 말했는데 몇 단계를 거치면 저 사람이 직장에서 문제가 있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은 아무리 친한 사람 앞에서도 자신의 깊은 사생활은 함부로 털어놓지 않아요. 특히 이런 것들은 절대 말하지 않죠. 첫째, 가족 간의 갈등이나 문제. 둘째, 금전적인 어려움이나 투자 실패담. 셋째, 직장 내 인간관계 문제. 넷째, 건강상의 민감한 문제. 다섯째, 과거의 실수담이나 후회스러운 일들. 이런 이야기들은 한 번 입 밖으로 나가면 다시 돌이킬 수 없거든요. 그리고 언젠가는 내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걸 혼자만 품고 살라는 게 아니에요. 정말 필요할 때는 전문가나 정말 신뢰할 수 있는 한두 명에게만 조심스럽게 털어놓으세요. 하지만 여러 명이 모인 자리에서는 절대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침묵이 나를 지키는 방어막이라고요. 말을 적게 할수록 신비로워 보이고 더 깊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요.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하죠. 입은 닫을수록 귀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정말 맞는 말이에요. 두 번째 원칙, 짜증 화법을 쓰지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짜증 화법을 절대 쓰지 않아요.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사람 있으시죠? 대화를 하면 할수록 피곤해지는 사람 말이에요. 처음에는 왜 그런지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사람의 말하는 방식 때문이더라고요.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바로 짜증 화법을 쓴다는 거예요. 본인은 전혀 의식하지 못하지만 상대방을 계속 짜증나게 만드는 말투를 쓰는 거죠. 짜증 화법에는 대표적으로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말을 가로채기예요. 상대방이 말을 다 끝내기도 전에 아, 그건 말이야. 그거 나도 알아. 그런데 말이야 하면서 끼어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 상대방은 자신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아요. 존중받지 못한다는 기분이 드는 거죠. 두 번째는 토달기예요. 상대방이 뭘 말해도 그게 아니라 잘못 알고 있네, 아니야. 사실은 말이야 하면서 계속 반박하는 거예요. 물론 틀린 정보를 바로잡아 주는 건 좋지만 사소한 것까지 다 토를 달면 상대방은 말하기가 부담스러워져요. 세 번째는 약 올리기예요. 그것도 몰라. 요즘 사람들은 그런 것도 안 해. 나 때는 안 그랬는데. 같은 식으로 은근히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기분 나쁘게 만드는 말이에요. 본인은 농담이라고 생각하지만 듣는 사람은 기분이 상하죠. 네 번째는 자기 말만 하기예요. 상대방의 말은 대충 듣고 자신이 하고 싶은 말만 계속하는 거예요. 대화가 아니라 일방적인 스피치가 되는 거죠. 이런 짜증 화법을 쓰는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대부분 좋은 분들이에요. 악의도 없고 나쁜 마음도 없어요. 오히려 상대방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방법이 잘못된 거죠. 예를 들어서 후배가 요즘 일이 너무 힘들어요 라고 말하면 그 정도로 힘들어해. 나 때는 그보다 훨씬 힘들었는데도 참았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참을성이 없어 하면서 훈계를 하는 거예요. 이런 말을 들으면 후배는 어떤 기분일까요? 내 고민을 이해해주지 않는구나. 내가 나약하다고 생각하는구나 하면서 마음이 다치겠죠. 그런데 정말 품격 있는 선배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많이 힘들겠네. 어떤 부분이 특히 어려워 하면서 먼저 공감해주고 충분히 들어준 다음에 조심스럽게 조언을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차이예요. 같은 관심과 애정이라도 표현하는 방식에 따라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지는 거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원칙 하나 알려드릴게요. 품격 있는 사람은 말을 적게 할수록 매력이 올라가요. 반대로 말을 많이 할수록 품격이 떨어져 보이죠. 왜 그럴까요? 말을 적게 하면 신중해 보이고 깊이 있어 보이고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그런 사람과 대화하면 편안하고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상대방이 말할 때는 끝까지 들어주세요. 반박하고 싶어도 일단 참으세요.
그리고 그렇구나, 정말 그랬겠네, 이해해 같은 공감의 말을 먼저 해주세요. 이것만 해도 여러분의 대화가 훨씬 편안해질 거예요. 세 번째 원칙이 나였으면 하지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절대로 나였으면 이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탈무드에 이런 명언이 있어요. 혀끝까지 올라온 말 한마디를 삼키는 것이 최고의 지혜다. 정말 깊은 말이죠. 여러분, 혹시 누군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이렇게 말한 적 있으신가요? 내가 너라면 말이야. 나 같으면 절대 그렇게 안 해. 내가 너 상황이었다면. 이런 말들이 얼마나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지 아세요? 겉으로는 조언을 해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의 선택을 비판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친구가 회사에서 상사가 너무 까다로워서 스트레스야 라고 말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반응하죠. 내가 너라면 바로 따져. 왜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해? 아니면 나 같으면 진작 이직했을 거야. 왜 거기서 참고 있어? 이런 말을 들으면 친구는 어떤 기분일까요? 내가 너무 소극적인가? 내가 잘못 판단하고 있는 건가? 하면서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져요. 위로받으러 왔는데 비판받는 기분이 드는 거죠. 그런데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정말 힘들겠다. 어떻게 하고 싶어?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내 마음은 어때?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나였으면이 아니라 너는 어떻게로 초점을 맞추는 거죠. 왜 이게 중요할까요? 사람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거든요. 내게는 쉬운 선택이 상대방에게는 어려운 선택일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상대방에게는 불가능한 일일 수도 있고요. 더 중요한 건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싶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이해해주길 바라는 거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나였으면 이라는 말을 들으면 마치 자신의 감정이나 선택이 틀렸다는 느낌을 받게 돼요. 그래서 마음이 다치는 거죠. 특히 연령대가 다른 분들과 대화할 때 더욱 조심해야 해요. 내가 내 나이 때는 말이야. 이런 말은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시대가 다르고 환경이 다른데 과거의 기준으로 현재를 판단하는 건 맞지 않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간단해요. 질문을 하세요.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내 마음은 어때? 어떻게 하고 싶어? 무엇이 가장 걱정돼? 이런 질문 한마디가 상대방을 훨씬 편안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상대방이 스스로 답을 찾아가게 돼요. 여러분은 그냥 옆에서 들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해 주는구나, 내 편이구나 하는 느낌을 받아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여러분을 신뢰하고 의지하게 되죠. 네 번째 원칙, 참감나주소. 이게 뭔지 아세요? 참, 참견하지 말기. 가, 가르치려 들지 말기. 나, 나 때는 말이야 금지. 주, 주절주절 떠들지 말기. 소, 소리 높이지 말기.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은 절대 꼰대 소리 안 들어요. 나이가 들수록 정말 조심해야 할 부분이에요. 경험이 쌓이고 아는 것도 많아지고 실수를 통해 배운 것도 많아지니까 자연스럽게 조언하고 싶어져요. 특히 젊은 분들이 실수하는 걸 보면 아, 저러다 큰일 나겠다 하면서 나서고 싶어지죠. 그런데 문제는 요즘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의 소통 방식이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연장자의 조언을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문화였는데 지금은 개인의 자율성과 선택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좋은 의도로 한 말이라도 방식이 잘못되면 꼰대 소리를 듣게 되는 거예요. 먼저 참견하지 말기부터 볼게요. 누가 뭘 하든 일단 지켜보세요. 정말 위험하거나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을 때만 조심스럽게 의견을 말하세요. 예를 들어서 후배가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이 보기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해보세요. 그때 그거 잘못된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바로 참견하지 마세요. 대신 진행 상황이 어때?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 정도로만 해두세요. 정말 도움이 필요하면 스스로 물어볼 거예요. 두 번째, 가르치려 들지 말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나이가 들수록 가르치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해져요. 그런데 요즘 젊은 분들은 가르침보다는 함께 고민하고 함께 찾아가는 걸 선호해요. 내가 알려줄게. 이렇게 하는 거야. 대신에 함께 생각해볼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식으로 접근하세요. 세 번째, 나 때는 말이야. 절대 금지예요. 이거는 정말 치명적이에요. 내가 너 나이 때는, 우리 때는 이랬는데. 이런 말은 젊은 세대에게 가장 듣기 싫은 말 중 하나거든요. 시대가 다르고 환경이 다른데 과거 기준을 들이밀면 소통이 안 돼요. 대신 요즘은 어떤 방식으로 해? 요즘 트렌드는 뭐야? 하면서 오히려 배우려는 자세를 보이세요. 네 번째, 주절주절 떠들지 말기예요. 경험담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할 말이 많아져요. 그런데 너무 길게 말하면 듣는 사람이 지루해해요. 핵심만 간단 명료하게 말하세요. 다섯 번째, 소리 높이지 말기예요. 나이가 들면 귀가 조금씩 안 좋아지니까 자연스럽게 목소리가 커져요. 그런데 큰 소리로 말하면 화내는 것처럼 들려요. 의식적으로 목소리를 낮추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묵묵히 경청하는 거지예요. 젊은 분들이 말할 때 진짜 관심을 가지고 들어보세요. 그들의 생각과 가치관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리고 정말 필요할 때만 조심스럽게 의견을 말하세요. 내 생각에는 대신에 혹시 이런 방법은 어떨까 하면서 제안하는 식으로 말하세요. 신기한 건 이렇게 하면 오히려 젊은 세대에게 더 존경받아요. 저분은 우리를 존중해 주시는구나. 우리 말을 진짜 들어주시는구나 하면서 더 가까워지려고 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진짜 존경받는 선배는 나이가 아니라 인격과 지혜로 인정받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 바로 참감나주소를 잘 지킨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원칙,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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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점, 독선, 독설 금지. 바로 독독독 금지예요. 독점, 독선, 독설을 하지 않는 거죠. 대화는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게 핵심이에요. 혼자서 일방적으로 하는 건 대화가 아니라 연설이거든요. 먼저 독점부터 볼게요. 대화를 독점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자신의 이야기만 계속해요. 상대방이 말하려고 하면, 아, 그거 말이야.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하면서 또 자기 이야기로 돌려버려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 어제 영화 보러 갔는데 정말 재미있더라고 말하면 정상적인 반응은 어떤 영화, 어떤 부분이 재미있었어 하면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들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대화를 독점하는 사람은 아, 영화 말이야. 나는 지난주에 정말 대박인 영화를 봤는데 하면서 바로 자기 이야기로 넘어가 버려요. 이렇게 되면 상대방은 자신의 이야기를 끝까지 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을 느껴요. 그리고 이 사람은 내 이야기에는 관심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 두 번째는 독선이에요. 자기 생각만 옳다고 여기고 다른 사람의 의견은 들으려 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아니야. 잘못 생각하고 있어. 내가 맞아. 이런 식으로 계속 자기 주장만 고집하는 거죠. 세상에는 정답이 없는 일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가치관이나 선호도, 생활 방식 같은 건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자기 방식만 옳다고 생각하면 소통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요즘 젊은 사람들은 너무 자주 이직해라고 말하는 분이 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젊은 사람들은 안정성보다는 성장 기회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라고 답할 수 있잖아요. 이때 독선적인 사람은 그러니까 요즘 애들이 문제야. 한 곳에 오래 있어야 실력도 늘고 인정도 받는 거야 라고 자기 생각만 강요해요. 반면에 지혜로운 사람은 그런 관점도 있구나. 요즘 시대에는 그런 생각이 더 맞을 수도 있겠네 라고 다른 관점을 인정해줘요. 세 번째는 독설이에요. 말을 독하게 상처를 주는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너는 왜 맨날 그 모양이야? 그러니까 너는 안 되는 거야. 또 그러고 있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무시하는 말을 하는 거죠. 이런 독설을 쓰는 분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대부분 본인은 직설적이고 솔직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솔직한 사람이야. 할 말은 해야지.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을 정당화하죠. 하지만 솔직함과 독설은 완전히 달라요. 솔직함은 상대방을 배려하면서도 진실을 말하는 거고, 독설은 상대방의 감정은 고려하지 않고 상처를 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새로 산 옷을 입고 어때? 라고 물어봤는데 별로 예쁘지 않다고 생각된다고 해보세요. 독설을 쓰는 사람은 솔직히 별로야. 내게 안 어울려 라고 바로 말해버려요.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음, 다른 스타일도 한번 볼까? 내게는 이런 스타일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라고 부드럽게 다른 방향을 제시해줘요. 똑같이 솔직한 의견이지만 전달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죠. 첫 번째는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만 두 번째는 상대방을 배려하면서도 도움을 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건 대화는 서로 성장하기 위한 도구라는 거예요. 내가 이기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요. 그래서 상대방도 편안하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여러분과 대화하는 걸 즐거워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편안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여기게 될 거예요. 자, 이제 보너스 시간이에요. 말을 정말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단 하나의 기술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천천히 말하기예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똑같은 내용을 말해도 어떤 사람이 말하면 설득력 있게 들리고 어떤 사람이 말하면 별로 신뢰가 안 가는 거예요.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말하는 속도예요. 빨리 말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볼게요. 급해 보이고 불안해 보이고 자신감이 없어 보여요. 그리고 듣는 사람도 따라잡기 힘들어서 집중하기 어려워요. 반대로 천천히 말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여유로워 보이고 자신감 있어 보이고 신뢰감을 줘요. 그리고 듣는 사람도 편안하게 들을 수 있어서 더 집중하게 돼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천천히 말하는 사람들이 더 지적이고 신뢰할 만하다는 인상을 준다고 해요. 똑같은 내용이라도 말이에요. 천천히 말하면 좋은 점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천천히 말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는 평소에 빨리 말하는데 익숙하거든요. 특히 급한 성격이거나 할 말이 많을 때는 더욱 그래요. 그리고 상대방의 반응을 보세요. 천천히 말했을 때 더 집중해서 듣는지, 더 편안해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특히 중요한 대화를 할 때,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갈등 상황에서 대화할 때는 더욱 천천히 말하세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이미지가 훨씬 좋아질 거예요. 천천히 말하는 습관 하나로 인생의 대화 품격이 완전히 달라져요. 정말 간단하지만 강력한 기술이니까 꼭 연습해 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 말버릇을 바꾸는 다섯 가지 원칙과 한 가지 기술을 모두 알아봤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사생활을 함부로 말하지 않기. 침묵이 나를 지키는 최고의 방어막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둘째, 짜증 화법 쓰지 않기. 말 가로채기, 토달기, 약 올리기, 자기 말만 하기를 피하고 품격 있게 경청하세요. 셋째, 나였으면 하지 않기. 대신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세요. 넷째, 참감나주소 지키기. 참견 가르치기. 나 때는 말이야. 주절주절 소리 높이기를 피하세요. 다섯째, 독독독 금지하기. 독점, 독선, 독설 대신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대화를 하세요. 그리고 보너스로 천천히 말하기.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이 말 잘하는 사람으로 보일 거예요. 여러분, 말은 마음의 소리예요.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결국 좋은 말을 하게 되고 그 말이 다시 운명을 만들어가요. 우리가 매일 하는 말들이 모여서 우리의 인간관계를 만들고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끼시길 바라요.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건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며칠만 의식적으로 노력해 보세요. 분명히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분과 대화하는 걸 더 편안해하고 더 좋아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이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대화가 더 편안해지고 관계가 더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들 거예요. 말버릇이 바뀌면 정말로 인생이 달라져요. 이건 과장이 아니라 정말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대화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이 분명히 더 풍요로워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꼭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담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앞으로도 인생 이막 살롱에서 여러분의 지혜롭고 품격 있는 인생을 위한 좋은 내용들을 계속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